사도신경으로 새벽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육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이십육 장 찬양하겠습니다. 사백이십육 장입니다. 이 죄인을 완전케 하시옵고 내 맘속에 영원히 거하소서. 죄 가운데 빠졌던 몸과 마음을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희어지게 곧 씻어서 정결케 하옵소서. 저 보좌에 앉으신 주 예수여, 이 몸 주께 드리니 받으소서. 내 마음과 지식도 드리오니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희어지게 곧 씻어서 정결케 하옵소서. 그 상하신 발 아래 엎드려서 날 깨끗게 하시기 원합니다. 날 정결케 하는 피 믿사오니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희어지게 곧이 서서 정결케 하옵소서. 아멘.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이 나라의 민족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어서 언제나 하나님을 힘으로 삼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나라가 되고 주님 오실 때까지 복음의 사명 잘 감당하는 나라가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오늘도 그리스도께서 우리 교회를 다스려 주시어서 흩어져 있는 모든 성도들의 삶을 붙들어 주시도록 기도하고, 언제나 성령 안에 깨어서 주의 말씀에 순종하고 또 반응하는 우리 자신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오늘 오후에 있을 붕어빵 전도와 저녁에 있을 삼 일 기도의 셋째 날 성령의 기름 부으심과 인도하심 가운데 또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우루과이 전종철 김경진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할 때 김경진 선교사님 치료와 전종철 선교사님 회복 가운데 주의 은혜가 함께 하시도록, 그래서 끝까지 선교의 사명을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댕기열과 설사병으로 또 비상사태가 선포된 가운데 선교사역이 지장이 생기지 않도록 기도 제목 주셨고, 정동성 후임 선교사님 가정이 현지에 도착해서 어려움 없이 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기도 제목 주셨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우루과이의 전종철 김경진 선교사님을 위해서 우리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저희들 한결같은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은 주님 의지하며 이 나라의 민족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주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의 손으로 붙들어 주시어서 하나님만을 힘으로 삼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나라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대통령과 모든 위정자들 마음속에 하나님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마음 허락해 주시고, 이 나라의 정의가 하나님의 아버지 물같이, 공법이 물같이, 정의가 하수같이 흐르는 우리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땅에 믿는 자들이 늘 깨어 하나님 영적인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고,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열방의 수치를 당하는 법이 없이 아버지 복음의 사명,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고 아버지 앞에 쓰임받는 이 나라의 민족이 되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교회도 주님께서 주인이 되어 주시고 흩어져 있는 모든 성도들을 주님께서 오늘도 다스려 주시어서 포도나무 가지임을 인식하고 언제나 주님께 매어가고 붙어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육체의 소욕을 쫓아 사는 것이 아니라 영의 소욕을 쫓아 살고 성령의 소욕을 쫓아 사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 심령 가운데 성령님께서 다스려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어서 주의 말씀 앞에 반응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후에 있을 붕어빵 전도 하나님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저녁에 있을 삼일 기도회 가운데 주의 능력으로 함께해 주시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주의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고 우리의 마음이 주님의 은혜로 뜨거워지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루과이의 전종철 김경진 선교사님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김경진 선교사님 치료가 잘 이루어지게 하시고 우리 전종철 선교사님 건강이 회복되어져서 끝까지 복음의 사명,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덧입혀 주옵소서. 우루과이 현지가 뎅기열과 설사병으로 비상사태로 여러 가지 선교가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그러나 선교에 지장이 받지 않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특별히 정동성 후임 선교사님 가정이 현지에 도착해서 어려움 없이 잘 적응하고 믿음으로 사명을 감당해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멀리 떨어져 있지만 우리가 마음으로 기도하고 중보하여 싸우니 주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 의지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또 새날 보게 하시고 저희들의 호흡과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어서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명도 우리의 삶도 우리의 인생 전체가 주님의 주권 안에 있음을 하나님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주인 되셔서 다스려 주시고 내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 이끌어 주시어서 언제나 주의 말씀이 생각나게 하시고 주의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옵소서. 흩어져 있는 주의 백성들을 오늘도 눈동자와 같이 지키고 보호하셔서 어느 곳에 있든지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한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말씀 나눌 때 성령님께서 주의 말씀을 조명해 주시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말씀을 새겨주시고 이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도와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십삼 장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이죠. 이십팔 절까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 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어리석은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금이냐 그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그 위에 있는 제물로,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예물이냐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냐? 그러므로 제단으로 맹세하는 자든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으로 맹세함이요, 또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그 성전과 그 안에 계신 이로 맹세함이요, 또 하늘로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로 맹세함이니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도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맹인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눈먼 바리새인이여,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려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아멘. 어제 새벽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에서 예수님은 성전에서 청결 사건 이후에 유대 지도자들, 바리새인, 서기관, 율법 교사들과 계속 논쟁하면서 대화하셨어요. 그들이 묻고 그들이 어, 책 잡고 시험하려고 하는 모든 질문들과 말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하나하나 대답하시고 때로는 또 예화를 들어 비유를 통하여서 말씀하시기도 하셨지요. 그리고 이제 이십삼 장에서 제자들과 무리들에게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종교 지도자들의 외식과 잘못된 신앙생활에 대해서 강하게 책망하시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어요. 무려 일곱 번이나 화 있을진저 어, 외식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여, 이렇게 말하면서 강하게 책망하시죠. 그러니까 그렇게 신앙생활하면 안 된다, 본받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하는 것이겠죠. 지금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예루살렘 입성하셔서 마지막 십자가를 향한 여정 일주일 어간이잖아요. 그 마지막 여정에 종교 지도자들과 계속해서 충돌하시고 굉장히 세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당시에 유대인들이 보기에 충격적이다 싶을 만큼 강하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뭐 십자가를 재촉하고 계신다, 죽음을 재촉하고 계신다, 뭐 그렇게 표현하면 좀 음, 이상할 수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십자가를 향해서 지금 묵묵히 발걸음을 음, 지금 내딛고 계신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실 여러분, 예수님의 이 책망은 예수님의 안타까움이죠. 너희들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렇게 신앙생활하면 안 돼. 그렇게 가르치면 안 돼. 안타까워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이것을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예수님을 결국엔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말았어요. 여러분, 이건 이 시대만 그랬던 것은 아니에요. 성경의 구약 시대도 그렇고 우리 시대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은 심판을 앞세우시는 분은 아니세요. 늘 잘못한 것이 있고 연약한 것이 있고 죄된 것이 있으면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셔요. 계속 책망하시고 때로는 주의 종들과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말씀하시고 돌이키고 회개할 기회를 주시지요. 여러분, 우리가 지난달에 삼 일 기도회 때 에스겔서를 살펴봤습니다만 구약의 호세아 선지자나 아모스 선지자나 예레미야나 이사야나 에스겔이나 여러분 그 백성들을 향하여서 얼마나 책망하고 너희들 그렇게 가면 안 된다, 돌이켜야 된다, 주님 앞에 돌이켜야 된다, 마음을 돌이켜야 된다, 그렇게 말했잖아요. 그런데 결국에는 듣지 않았어요. 그래서 북이스라엘도 망하고 남유다도 망하고 주님의 심판이 임했죠. 우리도 마찬가지의 역사는 반복된다고 그랬잖아요. 한국 교회를 향하여서, 우리 교회를 향하여서, 우리 자신을 향하여서 때로는 주님께서 책망의 메시지를 계속 하실 때가 있어요. 우리가 지금 말씀을 뭐 골라서 보는 것이 아니라 항상 순서대로 보고 있잖아요. 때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책망의 말씀을 주실 때 그 말씀 앞에 나를 돌이켜야죠. 돌아봐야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고 무엇을 책망하시나. 그래서 그 말씀 앞에 반응하고 순종하고 돌이키는 것, 그게 중요하죠. 여러분, 우리는 완벽할 수 없습니다. 때로는 실수하고 넘어지고 범죄할 때도 있어요. 중요한 건 주님께서 그것에 대해서 책망하실 때 그 주님의 말씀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고 반응할 때 회복되어져요.
어, 주님이 주시는 것은 재앙의 마음이 아니라 평안이라고 하셨잖아요. 미래의 소망을 주기 위함이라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이 때로는 책망에 들어올 때 그 말씀 앞에 반응하고 돌이키고 회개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제 책망의 말씀이 이어지기에 그런 말씀 드렸고요. 오늘 말씀을 보면 반복되는 말씀, 반복되는 단어가 하나 있는데 외식이라는 단어가 계속 반복되어 외식, 외식하는 서기관 바리새인들이여 계속해서 외식을 책망하세요. 외식은 원어적으로 보면 연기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가면을 쓰고 연기하는 게 외식이에요. 겉은, 속은 그렇지 않지만 겉을 꾸미고 위선을 떠는 것이 외식이죠. 예수님께서 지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처음부터 끝까지 말씀하시는 일곱 번의 책망, 화 있을진저 하는데 핵심은 외식이에요. 너희들 외식하는 자들이다. 속은 썩어 있는데 겉은 경건한 척하는 외식하는 자들이다. 어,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평생 신앙생활하면서 견지해야 할 두 가지 중요한 자세가 있는데, 하나는 정직이고 하나는 겸손입니다. 하나님 앞에 정직한 마음과 겸손한 태도를 갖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싶어요. 여러분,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겸손한 태도를 잊어버, 잃어버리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선하게 이끌어 주세요. 어, 그런데 그 여러분 탕자 비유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탕자가 아버지 앞에 참 음, 어, 교만한 마음으로, 그리고 또 아버지 앞에 무례하게 그 아버지의 재산을 달라고 그래서 먼 나라에 가서 허랑방탕하게 다 허비했잖아요. 그러나 그 탕자가 뒤에 깨닫고 돌이켜서 정직한 마음으로 있는 모습 그대로 아버지 앞에 나와서 겸손한 태도로 아버지께 은혜를 구할 때 그 아버지가 그 탕자를 품어준다고요. 그냥 억지로 마지못해서 품어주는 것이 아니라 발벗고 달려가서 그 아들의 목을 끌어안고 입을 맞추고 옷을 갈아입히고 신을 신기면서 잔치하잖아요. 다시 아들의 자리를 회복시켜 주잖아요. 처음처럼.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언제나 정직하고 겸손한 태도로 주님 앞에 나아가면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세요. 그런데 그렇지 아니하고 정직하지 못하고 교만한 태도를 가지고 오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처럼 주님께서 말씀하신 에도 불구하고 교만한 태도로 돌이키지 아니하고 겉은 그럴듯한 속은 썩어 있으면, 그러면 답이 없는 거죠. 그러면 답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 정직한 마음과 겸손한 태도를 가지는 것이 참 중요하구나, 이렇게 생각이 되어져요. 자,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십삼 절부터 첫째 화가 나오는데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게 하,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그리고 십사 절에 없음이라고 나와 있는데 밑에 각주를 보면 어떤 사본에는 마가복음 십이 장 사십 절, 또 어떤 사본에는 누가복음 이십 장 사 절과 유사한 구절이 있음이라고 기록되어 있잖아요. 마가복음 십이 장 사십 절 제가 살펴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더라고요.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은 판결, 받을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과부의 가산을 삼키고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면서, 그러니까 겉으로는 경건한 척 거룩한 척 하지만 뒤로는 과부의 가산을 삼키면서 자기들도 천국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천국문 앞에 서서 다른 사람도 천국문에 들어가지 못하게 막고 있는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들에게 화가 있을지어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책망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경건하게 보이기 위해서 길게 미사여구를 붙여가면서 기도하는 외식하는 자들아 책망하는 내용이에요. 두 번째 화도 마찬가지예요. 십오 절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들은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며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외식하는 자들에게 보고 배우는 것이 뭐겠어요? 더 외식하는 거겠지요. 그러니까 신앙의 본질은 생각하지 아니하고 말씀의 본질은 생각하지 아니하고 껍데기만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말씀 율법의 본질보다 그 율법을 더 잘 지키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자신들이 고안해 놓은 장로들의 유전과 장로들의 전통을 오히려 더 중하게 생각해서 그것으로 사람들에게 무거운 율법의 짐을 지우는 그러한 외식하는 자들 책망하고 계시는 것이죠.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는 세 번째 화인데요. 십육 절 보시죠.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너희가 마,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니라 하는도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십팔 절도 보세요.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그 뒤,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니라 하는도다. 여러분, 성전의 금보다 성전이 더 소중하잖아요. 제물보다 제단이 소중하고 그 안에 계신 하나님이 더 소중한 분이시잖아요. 그런데 그 성전과 제단과 하나님께 맹세하는 것은 그래도 안 지켜도 괜찮아, 괜찮아 하면서 그 성전의 금이나 예물로 맹세하는 것은 반드시 지켜야 된다.
과부의 가산을 삼키는 것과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의 본질을 곡해하고 자신들의 배를 불리기 위해서 말씀을 왜곡하고 곡해하면서 예물로서 맹세하면 반드시 지켜야 한다 가르치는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화 있을진저 말씀하시는 거죠. 네 번째 이십삼 절입니다. 네 번째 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되되, 박하와 회향과 근채는 채소들이거든요. 음식의 양념으로 들어가는 채소들, 그러니까 하찮은 것이에요. 그 작은 것들에 대해서는 십일조를 드려, 드리고 드려야 한다고 가르치면서 더 정작 중요한 율법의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더 중요한 거, 더 중요한 본질은 버리고 덜 중요하고 비본질적인 것들에 대해서는 목숨을 거는 그러한 너희들 화 있을진저. 다섯 번째와 이십오 절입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도다. 거룩한 척하고 깨끗한 척해서 옷에 경문띠를 넓게 하고 숱을 길게 하고 그리고 시장 어귀에서 큰 소리로 기도하고 길게 기도하고 미사 여구를 붙여서 기도하고 일주일에 두 번 금식하면서 최최하게 다니면서 나 금식합니다, 이렇게 겉으로 외식하는 너희들, 본질을 잃어버리면서 외식하는, 그리고 율법보다는, 율법의 본질보다는 그 율법을 잘 지키기 위한 조항들의 목숨 걸어서 그것 가지고 사람들을 정지하고, 예수님 앞에 나와서도 왜 손을 씻지 않고 먹습니까? 왜 밀이삭을, 왜 안식일에 손 마른 자를 고칩니까? 이렇게 비난하고 비판하고 있는 외식하는 너희들 화 있을진저. 그러면서 속으로는 탐욕과 방탕이 가득한 책망하고 계시는 거죠. 여섯 번째, 일곱 번째 화는 동일한 건데요. 이십칠 절만 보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은 죽은 사람의 뼈와 더러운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다. 회칠한 무덤, 겉은 회칠해서 깨끗하게 칠해져 있지만 안은 시체가 썩어서 진동하고 냄새나는, 겉으로는 거룩한 척하고 신앙생활 잘하는 척하고 믿음생활 잘하는 척하는 거 보이지만 속은 썩어 있고 거짓과 탐욕으로 가득한 바리새인 서기관들이여 화 있을진저 강하게 책망하시는데요. 그러니 여러분, 처음부터 일곱 번째까지 계속해서 반복되는 내용은 외식입니다. 외식, 외식하는 자들아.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사실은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굉장히 충격적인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당시에 유대 사회에서 이 바리새인들은 존경받던 사람들이에요. 서기관들은 존경받던 사람들이에요. 신앙생활 잘한다, 사람들에게 칭찬받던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강하게 책망하시는 거예요. 왜요? 외식 때문에. 겉과 속이 다르다는 거죠. 신앙은 기본적으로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주의 말씀 앞에 정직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과 주님 앞에 정직하기보다는 속은 썩어 있으면서 겉으로는 포장해서 사람들에게 깨끗하게 보이고, 그리고 교만하여 예수님 앞에 나와서는 어떻게든 말꼬리를 잡고 그의 말씀에 반응하고 순종하기보다는 자신들의 권위를 내세우기 위해서 교만한 마음으로 공격하고, 그러면서 사람들에게는 어, 잘 보이려고 그렇게 꾸미고 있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 대해서 강하게 책망하시고, 결국엔 뒤에 보면 심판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 오늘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쭉 보시면서 예수님의 이 책망의 말씀을 혹 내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은 아닌가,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점검해 봐야겠습니다. 신앙은 기본적으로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나 자신을 성찰하고 돌아다보는 거예요. 말씀을 거울 삼아서 내가 말씀 앞에 바로 서 있는가, 또 때로는 주님께서 책망의 말씀 주시면 내게 책망 드릴 외식은 없는가, 겉은 멀쩡하게 신앙생활 잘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속은 그렇지 않은 내 모습은 아닌가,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말씀에 귀 기울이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예수님은 십자가를 향해 가시면서 유대 지도자들에게 강하게 쓴소리하고 계시죠. 책망하고 계시죠. 듣기 싫었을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이것은 주님께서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안타까운 마음으로 책망하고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돌이켜라. 우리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사람들이 쓴소리, 책망하는 소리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다 듣기 좋은 소리 좋아하고 칭찬하는 소리 좋아하고 격려하는 소리 좋아하죠. 귀에 입에 발린 소리 좋아하죠. 그러나 여러분, 몸에 좋은 약이 입에는 쓰다는 말이 있듯이 어쩌면 우리에게 주님께서 책망하시는 말씀, 또 어쩌면 여러분 주변에서 여러분에게 책망의 소리 하는 사람이 귀한 사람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책망의 메시지를 주시거든 그 말씀을 통하여서 나 자신을 돌아보아서 혹 내 안에 회개하고 돌이켜야 될 부분들은 없는지 살펴서 주님 앞에 정직하게 나 자신을 살피고 외식하는 것이 아니라 정직하고 겸손한 태도로 주님께 더 매어가는 저와 여러분 오늘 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기도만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주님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하시다가 우리 자유롭게 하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일깨워 주시고 주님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때로 주님 말씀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책망이 되고 채찍이 될 때에 하나님, 우리가 그 말씀 앞에 나 자신을 돌아보게 하옵소서. 외식하는 내 모습을, 가증한 내 모습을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주님 앞에, 주의 말씀 앞에 정직하고 겸손하게 서게 도와주시고 주의 말씀 앞에 반응하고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십자가를 의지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합니다. 저희들의 마음과 심령과 영혼과 육체를 깨끗하게 씻겨주시고 내 안에 내주하시며 도우시는 성령님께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어서 성령의 인도하심과 이끄심을 따라서 하루를 살아가는 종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성령님께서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시고 우리의 마음과 심령을 주장해 주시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기도하고 간구하고 중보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